십만 이천사백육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이연제약입니다. 이연제약, 은, 는 동사는 천구백육십사 년 설립 이후 전문의약품과 원료의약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영업으로 하고 있음. 동사는 오리지널 진단제의약품, 제네릭 전문의약품, 특화된 원료의약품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으며 각 부문의 차별화된 마케팅을 통해 우수한 수익성을 기록하고 있음. 동사는 제품력에 대한 인지도 제고, 영업 인력의 생산성 증가, 진입장벽이 높은 고부가가치 원료의약품 생산을 통해 우수한 수익성이 지속될 것으로 판단됨. 기업 개요 대시 전문의약품과 원료의약품의 제조 및 판매업 영위 업체로 사업 부문은 제네릭 의약품, 오리지널 의약품, 원료의약품 부문으로 구분됨. 대시 전문의약품 중심의 제네릭 의약품, 씨티 조영제인 옵티레이 등이 주력인 오리지널 의약품, 스트렙토키나제 등으로 구성된 원료의약품이 주요 제품임. 대시 혈관 및 신경질환 유전자 치료제 시리즈 비엠 이백일 항암 디엔에이 백신 비엠 이백육의 임상시험 진행 중으로 상용화 시 바이오의약품 사업과 바이오의약품 씨엠오 사업 전개 재무 대시 순환기 및 항생제를 비롯하여 소염제, 소화기 등 주요 의약품의 매출 확대와 조영제 옵티레이 매출 증가, 임가공 부문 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율의 상승에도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상승하였으며 기타 수지 및 금융수지 저하, 관계기업 및 공동기업 투자 손실 발생에도 순이익률 상승 대시 주요 의약품의 고른 성장과 조영제 옵티레이 매출 증가, 다수의 바이오 기업들과의 파이프라인 공동개발 및 씨디엠오 사업 확장 예정인다. 외형 성장세 이어질 듯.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이연제약의 시가총액은 삼천삼백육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이연제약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사백사십사 위입니다. 이연제약의 상장 주식수는 천팔백오십팔만 육천팔백십일 주입니다. 이연제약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이연제약의 피이는 삼십일 점 오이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백구 점 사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오십삼 점 팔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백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삼천오백칠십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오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오백칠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삼이 배, 만 삼천육백칠십칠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사십이 번지억 원, 삼십칠억 원, 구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팔 번지억 원, 오십오억 원, 칠십사억 원입니다. 이연제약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오 번지 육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육백삼십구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삼십육 점 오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 점 삼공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구십팔 점 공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오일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연제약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만 팔천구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팔천백 원보다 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칠천칠백육십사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이연제약은 는 거래량 팔만